조동일문화대학 강좌 조동일 창조주권론. 조동일 창조주권론 1 제2부 창조주권론 1 제2부 암 제1강 앎은 스스로 얻는다 에서 제20강 새로운 학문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제2부 암 제15강 민요의 고향에서 찾은 희망. 선진국을 따르면서 원망하는 시대는 끝나고 있어 세계사의 대전환이 요망됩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미래를 개척해야 한다고 나라 안팎에서 일제히 하는 말이 헛되게 하지 않으려면 인류 본연의 창조주권을 되살려 새로운 시대 설계의 기본 원리로 삼아야 합니다. 문학에서 철학하는 조동일 학술원 회원이 이에 관한 지론을 펼쳐냅니다.
나는 불문학을 하다가 국문학으로 전공을 바꿨으며 나고 자란 곳인 경상북도 동북부 지방의 구비문학, 민요와 설화의 조사 연구를 하면서 학문에 입문했다. 그때 얻은 성과를 확대해 고전문학으로, 한국문학으로, 동아시아 문학으로, 세계문학으로 나아갔다가 처음으로 되돌아와 지방화 시대의 학문을 해야 한다고 역설하고 있다. 공부한다고 고향을 떠났는데 공부란 다름이 아니라 고향에 돌아오기 위한 멀고 험한 시련이란 것을 알았다. 민요의 고향에서 만난 사람이라는 글에서 한 말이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당시의 상황을 소개하고 설명을 보태기로 한다. 내 고향은 경상북도 영양군 일월면 주실이다. 주실에서 영양읍으로, 영양읍에서 대구로, 대구로에서 서울로 나아가 1958년에 대학을 진학할 때 불문과를 택하고 독서여행을 통해 멀리까지 갔다. 위의 글 한 대목을 더든다. 샤를르 보드레르가 즐겨 노래한 프랑스의 음산한 가을 풍경이 내 마음의 고향이라도 되는 듯한 착각에 사로잡히기도 했다.
이런 착각이 시대의 변화를 겪으면서 무너졌다. 1960년에 4.19를 겪고 환상에서 현실로 되돌아왔다. 우리는 누구이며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런 질문이 절실하게 제기되었다. 기성세대는 기대할 수 없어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한다고 여겼다. 탈출해서 자성으로 방향을 바꾸어 탐구의 주체가 되어야 했다. 대학이니 학문이 하는 것이 떠나기 위한 길이 아니고 되돌아오기 위한 길이라는 것을 깨닫는 진통을 겪었다. 상징주의에서 초현실주의까지 나아간 불문학 공부에 깊은 회의를 느끼고 정반대의 전환을 하는 결단을 내렸다. 그래서 이렇게 외쳤다. 초현실주의와는 극과 극의 거리가 있는 우리 민요가 진정한 문학이다. 책을 던져버리고 민요를 찾아 현장으로 가자. 이해의 단절에서 벗어나 깊은 소통으로 나가는 큰 길을 찾자. 민요를 전승하고 있는 시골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스승으로 모시고 문학이 무엇인지 다시 배우자. 이렇게 작심하고 아직 불문과 대학원에 적을 두고 있던 1963년 여름에 뜻한 바를 실행하려고 몇몇 동지와 함께 길을 떠났다. 그해 겨울에는 고향 마을에 갔다. 동네 명창을 찾아 모내기의 노래를 청해드리니 새야 새야 북궁새야 니 어디서 자고 왔노? 수양청청 버들가지 이리 흔들 자고 왔다 라고 하는 사실이 있었다. 니 어디서 자고 왔노는 나를 두고 하는 말 같았다. 1964년에 국문과에 편입했다. 국문과 대학원에서 구비문학을 전공해 1968년에 석사학위를 취득하자 바로 대구 계명대학의 전임 강사가 되었다. 그리 멀지 않은 고향을 드나들면서 구비문학 조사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내 학문의 기초를 닦고 동력을 얻었다. 구비문학은 무엇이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조사 연구를 오래 하면서 생각한 바를 정리해서 말해보자. 구비문학이란 공부란 다름이 아니라 고향에 돌아오기 위한 멀고 험한 시련이라는 것을 알도록 한다. 불필요한 방황을 종식시키도록 하는 자각의 원천이다. 구비문학의 조사 연구는 번뇌나 망상을 척결하는 입산수도이다. 입산수도를 해서 얻은 깨달음에 따라 전도된 가치를 바로잡는 학문혁명을 일으키도록 한다.
구비문학은 오염되지 않은 모국어의 소중한 가치를 알려준다. 학습문법 이전에 본원문법으로 이루어진 언어예술의 진면목을 보여준다. 구비문학은 남들이 하는 말을 번역해 받아들이는 것을 능사로 삼지 말고 마음속 깊은 곳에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한다. 수입학을 청산하고 창작을 이루도록 하는 가르침이다. 구비문학은 문학에는 언어예술이 생활이나 사회에서 생동하는 실상을 보여준다. 문학을 따로 떼어 논하는 것이 허망하다고 일깨운다. 구비문학은 기축민족의 창조주권이 위대한 것을 입증한다. 지체나 학식에 따라 사람을 평가하는 차등론이 허망한 줄 알고 대등론으로 대안을 삼도록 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서는 조동일 문화대학의 첫 강의인 조동일 교수님의 창조주권론을 듣고 계십니다. 창조주권론 강의는 1, 2로 나뉘고 1은 제1부 3, 제2부 암, 2는 제3부 나타냄, 제4부 고침, 각 20강 모두 80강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누르고 40강씩을 수강하신 다음 논평을 써서 제출하시면 평가 등급이 기입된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수강 사실은 강의마다 댓글을 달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40강과 80강 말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2부 1강부터는 조동일 교수님의 다른 강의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도 시작되어 두 개의 강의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강의는 모두 조동일문화대학 정식 강의입니다. 2부 11강부터는 정식 강의 외에 특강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강으로 한국 몽골 문학 비교가 탑재되었습니다. 조동일 교수님은 한국 문학부터 시작하여 동아시아 문학, 세계 문학으로 연구 대상을 확대하셨습니다. 연구 분야도 문학에서 역사와 철학으로 넓히셨으며 대상을 직접 연구하는 학문에서 학문에 대한 학문인 학문론으로 나아가셨습니다. 철학은 철학 알기가 아닌 철학하기여야 하는데 철학 알기에 멈추는 철학 연구의 학문 풍토를 지탄하시면서 직접 생극론을 주장하며 철학하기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생극론 철학의 하위 강론으로 대등론과 창조 주권론을 말씀하십니다.
대등론은 인간관계에 관한 학문이고 본 강의인 창조주권론은 개인이 생극론을 실현하는 구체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강의를 함께 들으시면서 조동일 교수님의 전체 이론 중 어느 위치에 해당하는 강의인지 살펴보시면 전체 구도와 구체적인 내용을 이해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상 강의 진행을 담당하는 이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